안녕하세요. 일월천수당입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은 계묘의 검은 토끼띠 해를 맞아서 돼지띠생분들의 2023년 돼지띠 신년운세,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중요한 부분만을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2023년 돼지띠 운세는 한 사람의 전체 사주나 특정한 사람의 운세를 풀이한 것이 아니라 돼지띠생분들의 음력 기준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다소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방송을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023년 돼지띠 신년 운세 중에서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운으로 인해서 사업운, 장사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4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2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1월생, 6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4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터운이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업장터나 집터의 터운, 터합의를 잘 이끌어내신다면 사업운, 장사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터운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잘못 알고 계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소위 명당이라고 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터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아무리 명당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에 따라서는 또는 시기적으로 운때가 맞아야 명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시기적으로 터운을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사업장터나 집터에 터부정이 있는 경우에는 터운 맞이를 하기 전에 터부정을 먼저 소멸시켜야 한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상 원력을 통해서 사업운, 장사운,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6월생, 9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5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2월생, 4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1월생, 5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업대운, 장사대운이 시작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운맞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의 성패가 좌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운맞이에는 여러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조상의 원력, 조상님들의 도움으로 대운맞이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이지만 모든 분들이 아무 때나 조상 원력으로 대운맞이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 찾아오는 대운맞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귀인운, 횡재운으로 인해서 사업운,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1월생, 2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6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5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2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마디로 2023년 계묘해에는 귀인이 넘쳐나는 한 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옛말에 사람이 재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는 주변 모든 사람들이 재산일 정도로 귀인복이 넘치는 한 해이기 때문에 귀인으로 인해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한 해로 올해는 소위 곳간에 재물이 넘치는 해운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2023년에는 아이러니하게도 타인 간의 금전거래는 절대로 하지 않으시는 것이 현명한 시기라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상문, 상문 부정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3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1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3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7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는 집안에 상문이 생기거나 또는 예전에 상문으로 인해서 상문 부정이 발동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상문부정인데 많은 분들께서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문부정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셨다가 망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해보면 열에 7, 8분은 상문부정이 그 원인이었던 것을 보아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상문부정 소멸이 사업의 성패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창업, 재투자, 동업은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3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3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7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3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쉽게 말씀을 드려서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새로운 변화 변동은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재투자의 경우에는 사업이 잘 되고 있어도 또는 잘 안 되고 있더라도 2023년에는 현상 유지만 하시는 것이 실패수를 줄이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사업운, 장사운에 이어서 2023년 돼지띠 운세 중에서 직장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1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2월생, 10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4월생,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1월생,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첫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새로운 무대로 나아가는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갑자기 취직이 된다거나 승진을 한다거나 또는 업무가 변경되는 경우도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서 이직 또는 퇴사 후 창업 등의 변화는 새로운 기회라고 보시면 안 된다는 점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금전복, 재물복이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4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4월생, 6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1월생, 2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2월생, 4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서 특히 영업직이나 성과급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은 2023년이 금전적으로 최고의 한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적인 부분은 잘 풀리는 한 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퇴직, 퇴사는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2월생, 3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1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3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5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퇴직, 퇴사를 할 수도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직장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 일종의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퇴사, 퇴직을 하려고 생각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한마디로 2023년에 변화 변동을 가질 경우에는 큰 실패, 낭패를 볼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2023년에는 마음을 다잡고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결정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직장 내 불화, 갈등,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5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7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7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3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직장에서 사람과의 문제로 마음고생이 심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직장 동료들 또는 사장과의 보이지 않는 갈등, 불화로 스스로 퇴사를 할 수도 있는 시기일 정도로 사람과의 마찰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들은 저희 쪽에서는 그 정확한 원인만 알면 간단한 예방이나 비방으로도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있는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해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돼지띠생분들의 2023년 부동산 관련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1월생, 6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1월생, 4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1월생, 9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4월생, 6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부동산 매매와 관련된 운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모든 분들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관련 사기수, 금전 손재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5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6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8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부동산과 관련된 문제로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 투자 등의 계약에 있어서 신중하고 적법하게 일을 진행하셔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부동산과 관련된 유지, 보수 또는 세금 관련 문제 등으로 금전 손실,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문서 취득은 가급적 미루시는 것이 좋은 시기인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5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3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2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1월생, 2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2023년에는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지 않으시는 것이 금전적인 측면에서 이득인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2023년에 이루어지는 부동산 문서 취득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어진 형국이기 때문에 향후 금전적으로 큰 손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부동산 관련 매매가 힘든 시기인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9년생, 2월생, 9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71년생, 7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83년생, 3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95년생, 1월생, 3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3년에는 부동산 판매, 구입 모두 계약운이 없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와 관련해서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기 힘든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득이하게 부동산 매매를 하셔야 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금전 손실이 따르거나 심한 경우에는 관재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와 관련해서는 2023년에는 마음을 비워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2023년 계묘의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덧붙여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성공한 많은 분들이 오래전부터 본인들의 소원 성취, 성공을 위해서 알게 모르게 한국의 정통 신앙에 의지하고 정성을 들였고 지금도 많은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종교들 중에서 왜 유독 한국 정통 신앙에 의지하고 정성을 들이는 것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감히 제가 답을 드리자면, 한 가지는 뿌리, 핏줄의 답을 찾을 수 있고 다른 한 가지는 서원 성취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 신앙이라는 점입니다.
끝으로 당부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문제를 혼자만의 노력이나 힘으로 해결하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저희 쪽 제자분들과 함께 고민해 보시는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을 통해서 돼지띠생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